펄펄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오늘 세차했는데 이런 제길 이런 제길 하루도 못 가서 눈이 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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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가 청북 IC, 방금 청북 IC 막 내려가지고 분기점 감아돈다고 뺑 잡아도는데 차가 완전 미끄러져 버렸어. 와, 씨. 얼마나 놀랐는데 나 진짜 차 뒤비진 줄 알았다. 와. 그리고 다행히 지금 바닥에 제 차는 이제 지금 이렇게 철 팔레트 제품이잖아. 이런 철 팔레트 제품 실을 때 적시한 바닥, 특히 뒤쪽 부분에는 고무 같은 걸로 미끌리지 말라고 고무 같은 걸로 좀 깔아주거든요. 와, 그것 때문에 그랬는지 지금은 안 쏠렸어. 지금 이렇게 보면 눈 있죠, 눈. 눈이 봐. 좀 쌓였다, 이거. 몇 cm 쌓였겠노? 한 1cm 쌓였겠다. 이봐, 좀 더 눈이야. 와, 제법 쌓였네. 제법 왔네. 이거 봐봐. 제법 왔지? 아, 손 싫어, 씨. 아, 오늘 눈이 이렇게 오는지도 모르고, 세차까지 깨끗이 하고, 아, 씨. 올라왔는데 오늘 출발을 너무 늦게 했어. 아, 좀 빨리 할 낀데. 아, 눈이 오는 줄 알았으면 진짜 좀 한 3, 4시나 돼서 출발할 낀데 6시 넘어서 출발했거든요.
방금 보셨던 것처럼 블랙박스로 좀 녹화된 거 잠깐 이제 찾아가지고 봤는데 블랙박스 자체에서는 그런 별다른 내용이 없네요. 지금 눈이 와가지고 바닥에 지금 조금 약간 얼어있나봐. 얼어가지고 와, 그만 청북 IC 내리서 지금 램프 감아두는 거기서 완전 차가 한번 삐끗해봤어. 와, 솔직히 지금 시간이 11시 37분이거든요. 11시 37분인데 잠이 솔직히 조금 왔어. 잠이 좀 나른하게 와가지고 빨리 지금 한 군데 하차하러 가는데 하차 빨리 끝나고 좀 빨리 자야 되겠다 이러고 있는데 와, 심장이 진짜 덜컥 내려 앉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와, 어쨌든 지금 바닥에는 그래도 지금 눈은 없거든요. 제설이 된 건지 아니면 눈이 그렇게 많이 오진 않아 가지고 이게 지금 이제 차들이 지나가면서 이제 이게 녹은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하차로 가야 되는데 지금 하차로 가는 곳이 이제 제 이제 지금 고정으로 싣고 다니는 이 이제 진해 공장 있죠. 진해 공장 거래처가 약 한 10군데 조금 넘는데 거기 그 중에서 <laughs> 밖으로 오르막을 좀 올라가야 돼. 며칠 전에 눈 엄청 왔을 때 있잖아. 그때 이 공장 하필은 또 내가 배차를 받아가지고 진짜 개고생했거든. 와, 원래 야간에 이렇게 하차를 하는데 야간에도 들어오지 마라 해가지고 다음날 진짜 10시 넘어서 하차하고 나왔거든. 와, 눈 오는 날 또 그 집을 간다? 아, 진짜 정처부터 무엇이 와 이리 꼬이는가 모르겠다. 일단 거기도 <laughs> 눈이 좀 쌓였으면 좀 눈도 좀 쓸고 그리 올라가야 되거든. 일단 한번 가볼게요.
Deep in the shadows, I know it's hard to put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Ah, so far as the echo, where do we start? You can learn to discover a million stars.
목적지 좀 다 왔는데
Here in the shadows, I know you're scared.
지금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Take my hand together, we'll make a stand.
후진으로 해가지고. 그래도 지금
We've got to fight to find a way.
타이어 자국이 있네. 차들이 왔다 갔다 했는 것 같다. 눈천상이네.
Dare to fall to find out what's to say.
와.
No more hate, Just admit that you're just afraid.
눈 장난 아니네, 이렇게.
Time to let go of all your fears and pride. Stand up beside me, don't you hide. We can build a better place if we can just find a way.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지금 보면
Rise from the ashes, from the anger, from the war.
이 딱 후진기어를 넣었거든요. 후진기어 넣으면 이제 후방 카메라 나와야 되잖아.
Let's come together, lift your spirit for the cause.
후방 카메라가 뿌옇다. 빠꾸 하기 전에 금방 그 공장 빠꾸로 올라가기 전에 이거 한번 닦아줘야 되겠다, 카메라.
Equal, should be living free. All together, one and all, let's build a dream.
그리고 이 백미러도 지금 뿌옇습니다, 지금. 살얼음이 살짝 끼었나? 아, 얼음은 아니네. 아, 카메라 영 깨끗하죠? 닦아놓은 게네. 가보자, 가보자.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금 밖으로 가야 되는데, 아, 이 살얼음이네. 아, 미끌리겠다.
No more hate.
씨, 아, 올라갈 수 있겠나?
Just admit that you're just afraid.
아, 완전 살얼음인데.
Let go of all your fears and pride.
아, 갈 수 있겠나 모르겠네.
Stand up beside me, don't you hide. We can build a better place if we can just find a way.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그래도 그나마 이 고무판을 아까 전에 깔아놨기 때문에 그래도 짐이 안 쏠렸나 봐요. 까딱 잘못했으면 쏠릴 뻔했다, 맞죠? 이제 이 업체는 하차했습니다. 이제 나머지 제품 있죠? 나머지 제품은 내일 아침 안산에 하차. 아유, 방금 올라온 거 봤죠? 못 올라와, 못 올라와. 아이, 눈 조금 오면 이렇다니까. 이렇게 엄청나게 중량짐을 실어가지고 무게가 확 눌러진 우리 차들, 이 화물차들도 못 올라와. 아까 전에 미끌리는 거 봤잖아. 아, 뭐 여러분들은 못 봤겠지. 내 혼자 느꼈으니까. 이 엄청나게 무거운 총중량 40톤이 넘는 이 차를 휘청 쏠리는 거 봐.
눈길에는 장사가 없어요. 빙판길 이런 데는 장사가 없습니다. 아무리 운전을 잘하고 내가 난다 긴다 해도 미끌리고 슬라이딩 하는 거 어떻게 감당할 겁니까? 와, 방금 올라올 때 <laughs> 시급했습니다. 억지로 탁탁탁탁탁 차고 올라왔거든요. 실제 이렇게 억지로 차고 올라오면 차에 아무래도 조인트라든가 뭐 모든 뭐 이제 미션 이제 크러쉬방이라든가 좋을 리가 없잖아, 맞죠? 이 업체는 이제 약간 이제 오르막이다 보니까 항상 이제 제설염, 염화칼슘을 항상 비치해 놓는데, 아까 전에 한번 이제 시도해보고 안 되면 이제 염화칼슘 뿌리려고 했는데 그래도 억지로 억지로 올라왔습니다. 어쨌든 아우, 아까 잠이 실실 왔는데 정말 잠도 다 깨고 완전 이 야밤에 쌩 시급했네요. 그래도 눈은 그쳤지만 이 내렸던 눈이 이제 이 새벽에 이제 다 얼 것 같아. 이제 빙판길이야, 빙판길. 저도 이제 올라가는 안산까지 조심스럽게 최대한 감속해가지고 올라갈 테니까 여러분들 특히나 야간 운전하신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안전운전. 내려갈 때도 최대한 천천히 완전 기어가야 됩니다. 와, 천천히 갑니다. 천천히 갑니다. 오케이.